뉴욕에 도착돼 가지고 뉴욕에서는 아침에 어, 여덟 시 이십오 분이네요. 어, 그러면 한국은 아마 밤 아홉 시 이십오 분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첫 번째 녹화를 어, 지금 좀 라이브도 켜놓고 제가 녹화를 해서 편집이 될, 할 시간이 될란지는 모르겠지만은 조금 조금씩 그 여기 아침에 녹화하고 라이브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저녁에 시간이 되면 또 편집을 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어, 여기 앉아서 처음으로 제가 방송을 할게요. 어, 여기는 어디냐 하면은 그 아들이 있는 지금 허드슨 딱 강변에 있는 그, 그 뉴저지와 그 뉴욕으로 맨하탄 쪽으로 건너가는 그 아파트가 있는 거기에 이제 guest room이 아주 잘 돼 있어요. 방송하기 아주 좋도록. 그래서 제가 이제 그 guest room에서 그 아침에 좀 여기 있을 때는 찍고 지금 오전에 이제 또 필라델피아 쪽으로 어, 건너갈 겁니다. 건너가서 계속 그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한국에서 뉴욕까지 예, 오는데 무사히 오게 하시고 또 장거리 비행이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셔서 또 여기 뉴욕에 도착됐습니다. 하나님 미국에서 십 일 있는 동안에 또 우리 청교도들이 개척해 놓았던 중요한 어, 장소들을 둘러보고 방송을 올리고자 합니다. 한국에 또 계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또 유튜브로서 들어와서 방송을 듣는 많은 어, 성도들, 한 천사백 명, 천사백칠 명이 현재 지금 구독해서 듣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방송을 듣고 어, 무엇을 이 시대에 해야 되는지를 꼭 가르쳐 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지금 제가 한국에서는 그 올 봄에 갔다 왔던 튀르키예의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대해서 쭉 찍다가 어, 이제 안디옥 교회에 대한 설교를 하던 중에 지금 제가 뉴욕으로 왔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어, 이십 년 이상을 살았고 우리 가족들은 거의 이제 아들들은 거의 삼십 년이 다 돼가네요. 그래서 미국의 아들들이 정착해서 한 명은 시애틀에 있는 애플 본사의 그 에이아이 개발팀에 오랫동안 있다가 지금은 이제 그 텍사스에 달라스에 가 있습니다. 가 있고 우리 큰아들은 지금 그 맨하탄 안에 있는 제이피 모건이라는 그 회사의 간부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로 이제 그 올 때는 요즘은 뉴욕으로 바로 많이 옵니다. 그리고 일 년에 이제 규칙적으로 두 번은 어 이렇게 의무적으로 와야 되고, 제가 한국 시민권을 포기하기가 싫어서 미국 시민권을 언제든지 이제 백문항 그 시험만 치면 딸 수 있는데 제가 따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영주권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미국에 올 때마다 중요한 장소, 작년은 어 보스턴 쪽에 아주 중요한 데에 예일대학교, 뭐 또 더 올라가서 하버드대학교, 엠아이티 공대 중요한 데를 이제 찍어놓고, 어 아직 그 방송을 제가 많이 하지를 못했어요. 사진은 아주 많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미국도 소개드리고, 미국이 청교도들의 신앙으로 어, 이 시작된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청교도들의 신앙을 많이 배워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미국을 좀 소개해드리고, 어, 이제 바빠서 음, 그동안 목회하면서 성지순례도 잘 가보지 못했는데, 이제 자녀들이 잘 성수, 성장해서 그들이 또 아버지 모시고 이렇게 좀 일 년에 한두 번은 꼭 가봅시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성지순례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봄에 원래는 이스라엘로 가려고 했는데 출발하는 날 그날 비행기 저 인천공항에 도착이 됐는데 그 텔아비브에 폭탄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어, 그날 바로 방향을 튀르키예 쪽으로 돌려가지고 어, 튀르키예 소아시아 지역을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내년 정도 어, 이스라엘이 전쟁이 좀 잠잠해지면 어, 둘러보고 좀 상세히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을 나눠야 될 핵심적인 구절은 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로 오셨다고 했습니다.
자, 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무엇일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뭘, 뭘까? 그리고 그 뒤에 가면요, 어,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로 오셨다 그랬죠. 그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 헬라 원어로 말하면 자기를 비웠다는 말의 뜻이 이 자기의 특권과 특전을 포기했다, 이런 뜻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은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있는 없는 원래 하나님이십니다. 그죠? 그런데 자기 모든 천지 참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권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전능하신 능력, 사람을 또 이 피조 만물을 무에서 유로 창조하셨던 그 전능의 하나님의 능력을 다 내려놓고 나와 같은 죄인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특권과 특전을 포기했다, 이 말이죠. 그 우리가 이제 뭐 비슷한 능력이 있는 상태에서 포기했다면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뭐 내보다 능력이 없는 사람이 자기 거를 포기해가지고 뭐 이렇게 한 것은 그거는 크게 뭐 칭찬받지 못하잖아, 그죠? 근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간과는 비교가 안 되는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이 자기의 모든 특권과 특전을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셨다. 그건 아주 놀라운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는 것은 아주 좋아하는데 앞에 전제되어 있는 것, 나의 특권과 특전을 포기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존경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추앙하는 사람이 되려고는 원하면서 앞에 있는 전제되어 있는 나를 희생하고 나의 특권을 포기하고 내 권한을 스스로 내려놓는 일은 하려고 안 하는 거죠. 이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약점입니다. 문제점이죠. 자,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특권과 특전을 포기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존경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죠? 이게 우리 예수님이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높임을 받는 이유가 특권과 특전을 포기한 것이다. 다른 말로 말하면 십자가 위에서 처절하게 빨가벗긴 몸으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는 십자가의 희생이 있었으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영광의 자리에 참여하고 대단한 환영을 받기를 원하지만은 기독교의 용어로 말하면 부활은 원하면서 십자가는 지지 않으려고 하는 아주 안 좋은 약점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죠. 주님, 오늘 아침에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본받으려고 하면 내가 나의 특권과 특전을 포기하고 내려놓는 지혜를 가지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존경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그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기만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존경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당분간 이제 썸네일에 그, 그 제가 목사 안수를 구십일 년도에 받았어요. 그게 이제 주례 집례를 하는, 앉아 계셔서 집례하는 분이 그 서울대학교에 오랫동안 원가대학교에 존경을 받았던 신사훈 박사님. 제가 그분에게 이제 십 년 이상을 그 원어, 헬라어, 히브리어, 라틴어 이런 원어들을 집중적으로 배웠죠. 어, 이분은 그 정말 위대하신 분입니다. 여러분들 뭐 인터넷 쳐보시면 신사훈 박사. 어, 이분은 서울대학교 교수로 삼십 년간 계셨죠. 그죠? 예, 미국에서, 어, 올 에이 학점으로 박사학위를 받고, 이승만 박사가 미국에 있을 때에 또 도산 안창호 선생이 미국에 있을 때에 같이 있었던 일제시대 때 천구백십일 년생이죠. 다음에 이제 제가 하나씩 하나씩 그분의 그 미국 생활이나 학문할 때에 했던 그런 일들을 좀 들려드릴게요. 어, 그래서 이분은 그 프린스턴의 교수로 있다가 대한민국이 해방되는 것 때문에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서울대학교로 어, 와서 종교학과를 창설했던 분이죠. 예. 그 우리 한국의 그, 어, 초대 사역에서 떼놓을 수 없는 정말 위대한 인물입니다. 외국어만 열일곱 개 국어를 능숙하게 구사하셨던 그런 세계적인 석학, 뭐 타임즈가 열 명의 세계 최고의 학자 중에 한 명으로 꼽을 정도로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대한민국에서 최초의 사도 바울, 그분의 박사학위 논문이 Saint Paul and Atonement, 사도 바울과 구속론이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어마어마한 논문을 쓰신 분이죠. 그래서 그분이 저 안수할 때에 이제 설교하고 저를 지도할 때에 참 가졌던 그 마음, 그의 이분이 이제 바울을 전공해가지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내용을 많이 강조하셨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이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종의 형체로 오셨다. 이 구절을 아주 강조 많이 하셨고, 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이제 그분의 그, 그 교단과 모든 그의 슬로건 모토로 헬라어로 καὶ κτίσις ἐν Χριστό라는 구절이 그 슬로건이에요, 슬로건. 그래서 하나하나 또 내일 아침에는 뭐 또 그 구절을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를 지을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 나의 특권과 특전을 내려놓고 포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처럼 우리를 존중하고 우러러볼 수 있는 사람이 우리가 될 수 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는 하루가 되어지고 우리 남이, 남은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에 지금 또 우리 뉴욕에는 아침이에요. 여기서 이제 펜실바니아 쪽으로 옮겨갈 겁니다. 옮겨가서 또 유튜브로 중간중간에 라이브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고국을 기억해 주시고 지금 너무나 이 주사파 세력들이 득세해가지고 지금 현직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어, 이 사악한 정권이 들어서서 너무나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기독교인들 또 주의 종들이 이 나라를 건강하게 세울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사악한 주사파 세력들을 척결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복귀하고 우리 민주주의를 다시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 이번에 부족한 종이 미국의 펜실바니아 주의 중요한 성지들을 다니면서 또 이렇게 유튜브로 올리고자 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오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유튜브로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 주님이 동일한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